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12월 10일 5시에 신규 차원 업데이트 칼데룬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2차 각성 소식인데, 죽음에 관련된 몬스터다라는 말이 있었지만 안 나온 지 좀 됐었죠. 이번에 이제 12월 10일 드디어 올해가 가기 전에 새로운 2차 각성과 새로운 고대 룬을 캘 수 있는 이제 지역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곳이 바로 칼데룬이고요. 이번에 등장하는 2차 각성 몬스터는 그림리퍼와 호울입니다. 아니 근데 물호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스킬 세트이 매우 좋았는데 부족했던 그 스탯마저 보완을 해줘서 이게 어느 정도로 떡상을 할지 모르겠어요. 맞아, 근데 무라크 어떡하냐? 약간 좀 뭔가 포지션이 겹치는데 좀 무라크가 관짝에 간 것 같은 느낌은 없지 않아 있긴 해요. 무라크의 뭐 어떤 버프 패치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번에 물호울과 암 그림리퍼의 스킬만 공개가 됐습니다. 아직까지 다른 그림리퍼와 다른 호울들의 스킬은 알 수가 없고요. 이 룩이 이번에 잘 뽑혔어. 여러분 보세요. 이 그림리퍼가 그림리퍼가 아니요. 이 인게임으로도 이렇게 보시면요, 요랬던 어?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같은 애라고요? 여기서는 뭔가 위험도 있고 뭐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퀘스트 주는 NPC. 호울은 귀여워요. 3마리. 이런 식으로 2차 각성하면 3마리가 되나봐. 물속성 호울 같은 경우에는 이성이기 때문에 스탯이 낮은 게 단점이었는데 이제 모든 스킬에 아군 체력 회복이 있었죠. 회복하는 스킬이 있었는데 이번에 1턴간 면역도 추가되고 거기다 이제 모든 아군 약화 효과 모두 제거해 거기다 이제 체력 25%까지 약화 효과 제거하지 않는 친구한테 또 면역은 그대로 원래 있었던 거긴 한데 스킬 세트만 보면 진짜 개좋거든요. 그리고 암그림리퍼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스탑에서 많이들 쓰고 계셨을 텐데 더 좋아졌습니다. 원래 스킬 세트는 거의 똑같지만 거기에다가 사용한 후 우리가 이제 GP를 걸고 난 후 무조건 턴을 획득해요. 그 말은 3번 스킬이 GP가 걸려있는 적에게 이 운석을 떨어뜨리면 이제 랜덤으로 맞는 그 적에게 기절을 먹이죠. 스무스하게 GP를 먹이고 턴을 획득한 다음에 3스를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상대방의 면역이 있지 않은 한 정말 너무 좋아진 암그림이 되겠고, 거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자신의 공격 게이지 20% 회복까지. 그리고 이번엔 또 뜨거운 감자. 여러분들이 이번에 좀 분개하고 계시죠? 왜냐하면은 분명히 신속 고대룬, 폭주 고대룬 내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이번에 등장을 했습니다. 새로운 차원 칼데룬, 당연히 새로운 지역이 떴기 때문에 차원 던전도 새로 열리고 새롭게 고대룬이 열렸는데 다 필요 없고요. 어차피 이건 뭐 클리어할 수 있잖아. 뭐 암뱀파이어랑 푸엘레 있는데 우리 유저들은 반드시 답을 찾아낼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앞서 나가시는 분들에 의해서 덱은 이미 만들어질 거고 그건 우리가 미리 얘기하고 생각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건 전투 클리어 보상인데, 이제 여기서 등장을 한 게 수호, 보호, 파괴, 근성, 오케이다 이거예요. 뭐 원래 있던 친구들이고 더 좋은 고대룬 보상은 좋지만 맨 앞에 있는 거 신속. 신속은 조금, 신속이랑 폭주가 이 게임의 밸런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신속은 안 나올 거라고 말씀하셨었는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냈어요 일단. 폭주는 진짜 진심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마 이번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신속 룬을 낸 게 폭주를 견제하기 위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무슨 생각으로 만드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별건 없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지역이 열렸고 호울과 그림리퍼가 새로운 이각으로 등장을 했고 여기서 등장하는 고대룬은 신속이 포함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업데이트가 되기 전까지는 진짜 필요하신 분은 도셔야겠지만 차원 번개는 아껴두셨다가 업데이트된 후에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